올라가는 것은 좋은 것, 내려가는 것은 나쁜 것. 전 세계는 동일한 관념을 다들 가지고 있어요. 우연의 일치가 아닌 거죠. 인간이 가지고 있는 언어의 체계입니다. 설명하지 않아도 아는 것, 그것이 언어의 핵심이란 얘기죠. 영어를 설명하고 이해하려 한다고 생각하는 영어 강사나 책은 태초의 생물에서 인간의 진화까지 모든 것을 설명하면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다고 착각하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가 영어를 분석해서 이해하는 것과 영어를 하는 것은 별개의 것이에요. 다른 겁니다. 우리가 진화를 이해한다고 해서 진화를 의도적으로 만들어낼 수는 없는 거니까요. 또한 인간의 본성에는 침팬지 본능이 남아 있습니다. 자, 침팬지의 본능이란 바로 계층이죠. 영어로 hierarchy. higher는 높다 뜻이죠. 그러니까 뭔가 계층이란 건 높은 데서 아래로 내려가는 듯한 이런 느낌을 줍니다. 자, 중세 영어로서 또 Old 프랑스 영어이며 중세 라틴어에서 나왔다고 합니다. 이것은 higher 뭐뭐라는 그리스에서 나왔고요. 어원을 뒤져보면은 그 의미가 higher는 높다는 뜻이니까 높은 건 좋은 거라고 했었죠. 모든 인간이 똑같이 생각합니다. sacred, 신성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를 신성하게 보는 거죠. 룰러는 통치자, 통치. 그러니까 신성한 통치자라는 뜻이죠. 신성한 통치. 아, 결국에는 우리가 계층이란 말은 위에 있는 사람은 신성한 자고 밑에 있는 사람은 이를 따라야 하는 피조물인 거죠. 자, 그럼 hierarchy라는 단어 거기서 나온 거고요. 초기의 센스 의미는 바로 orders, angel, 천사와 heavenly, 천상의 존재의 질서다. 하늘의 질서란 얘기예요. 자, 너는 왕이고 당신은 신하고 하는 이것을 하늘의 질서라고 본인들이 얘기했다는 거예요. 이게 못된 원숭이들의 생각이죠. 침팬지들 보시면은 꼭 hierarchy가 존재합니다. 인간은 그것을 깨고 있는 상태고요. 못된 원숭이들 꼭 이런 구조를 만들어냈죠. 자신을 신성한 곳이라 칭하는 자신의 구세주이며 내가 지배하는 것이 자연의 순리고 너희들은 그냥 못난 자니 나보다 못난 자니 따라와라. 이런 사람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포드라는 사람도 있고요. 지금은 일론 머스크도 거기에 속합니다. 일론 머스크나 포드의 공통점은 바로 파시스트 성격을 드러내고 있다는 거죠. 포드는 히틀러를 good guy라고 불렀어요. Good guy가 뭐예요? 좋은 사람 뜻입니다. 히틀러가 좋은 사람이다. 그리고 포드는 노동조합을 폭력으로 깡패를 동원해서 폭력으로 지배했던 사람이죠. 일론 머스크도 비슷한 성향을 갖고 있어요. 법대로는 못할 수도 있으나.
이렇게 못된 원숭이들은 전 세계 어떤 형태로든 존재합니다. 자신은 누구보다도 뛰어나다 생각하는 거거든요. 그러지 않고서야. 그래서 나를 따르라 이렇게 되면 내가 정답이다 뜻이죠. 내가 생각하는 건 정답이고 너희들은 틀렸어. 내가 우세하고 내가 뛰어나니까. 포드나 일론 머스크나 비슷한 거죠. 자, 계층을 더 높은 곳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구조를 생각한다. 이런 개념이 이제 계층이죠. 높은 것은 높은 것, 그리고 신분, 높은 것과 신분이 높은 것, 높은 곳에 사는 것 다 다른 거죠. 사실 별개 사실입니다. 산꼭대기에 사는 사람이 왕인가요? 높은 곳에 사는데 주로 산꼭대기에는 그렇게 사회에 적응하지 못한 분들이 더 많이 올라가잖아요. 근데 높다는 것과 높은 신분과 그 사람이 정말 숭고한 거는 별개의 것이에요. 근데 우리는 관념적으로 높다는 것은 좋은 것, 아래로 내려가는 것은 나쁜 것으로 생각하죠. 한때 오세훈 시장이 서울시의회 시정질문에서 저소득층 아이들, 저란 말은 낮다는 얘기죠. 아이들은 이라고 표현했고요. 밥 주는 것에 동의 어쩌고, 고소득층은 자제들에게는 동일하게, 저소득층은 어린애고 고소득층은 자제분들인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관념적으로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알 수 있거든요. 오세훈 시장이 어떤 관념을 갖고 있는가, 우리는 어떤 관념을 갖고 있는가. 돈을 적게 벌면 그 아이들은 약간 다시 말로 전응아 같은, 우리가 돌봐주고 무조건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 같은 느낌. 그리고 고소득층은 뭔가 자제분, 뭔가 있어, 그들은 스스로 할 수 있어, 이런 관념을 우리는 갖고 있죠. 이게 못된 원숭이들 때문에 갖게 된 우리들의 생각인데, 이처럼 낮은 것은 혼자서는 자립할 수 없는 존재, 높은 것은 독자적이며 누군가를 이끌 수 있는 존재로 생각하고 리더의 자질로 보는 거죠. 하지만 이것은 사실과 다릅니다. 원숭이가 그렇다고 인간과 같을 수는 없고, 같다고 한다면 우리는 문명사회가 아닌 신성국가, 종교국가, 왕정국가의 거꾸로 회귀를 바라는 거죠. 회귀입니다. 회귀를 바라는 것입니다. 민주주의는 권력을 다수가 가져온 거거든요. 종교국가, 왕정국가 한쪽이 모든 권력을 갖고 있었죠. 이게 정확한 하이어키였습니다. 지금은 그것이 없어지고 있는 것, 그게 민주화로 가고 있는 것이죠. 분권화되고 있는 겁니다. 세계는 그렇게 흘러가고 있어요. 그들이 못된 원숭이가 어떻다 하더라도 세계는 권력을 계속 다수가 가져오고 있습니다. 이게 정답인 겁니다. 못된 원숭이한테 속지 마시고요. 못된 원숭이 이론은 모든 곳에 다 통용됩니다. 일론 머스크나 포드 같은 경우도 있겠고, 수능영어, 편입영어, 공무원 영어를 가르치는 강사가 학생들을 그렇게 대하고 있다는 거 아십니까? 단어도 설명하고 문법도 구문도 시험의 유형도 다 설명하는 종교적인 행사가 그들이 말하는 영어 강의의 구성 요소예요. 이는 미신과 같은 예언들을 하면서 학생들을 더 의존하게 만드는 종교적인 수많은 장치들에 불과합니다. 단어도 설명하고 구문도 문법도 설명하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아이들을 너희들은 이거를 따라와야 되라는 어찌 보면 못된 원숭이들이 우리 시스템 안에, 자기의 시스템 안에 들어오게 만드는 거죠. 그 시스템은 인간이 만든 시스템이 아닙니다. 그들이 만든 시스템이에요. 영어는 종교 행사로 배울 수 없습니다. 영어는 20만 년 전에 그들이 만든 게 아니라 20만 년 전에 우연히 출현한 유전자입니다. 그 능력은 과거 20만 년과 지금의 능력은 조금도 진화하지 않았습니다. 이건 노암 촘스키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인간의 진화에 관한 이야기를 한번 보도록 할까요? Over 4.5 billion years ago. 45억 년 전. 여러분, 45억 년이라는 게 감이 옵니까? 이렇게 자연의 진화는 우리가 생각하는 걸 초월해요. 하찮은 인간들이, 못된 원숭이들이 자신이 뭔가 알 것 같이 얘기하지만 그건 사기꾼에 불과합니다. The Earth's primordial atmosphere, 초기 지구의 태초의 대기는 was probably 10중 8구 largely 대개 water vapor 수증기와 carbon dioxide 이산화탄소, sulfur dioxide 이산화황, nitrogen 질소 이런 거였어요. The appearance and the subsequent evolution, 그러한 출현과 그리고 이후의 진화는 exceedingly 대단히 primitive living organism, 매우 원시적이었던 살아있는 생물체의 출현과 그 이후의 그런 진화는 bacteria-like microbes, 박테리아 같은 미생물 또는 simple single-celled plant, 단세포 식물 뭐 이런 것들의 출현은 began to change, 바꾸기 시작했죠. 바로 atmosphere, 대기를요. Liberating oxygen, 산소를 유리화시키며 break down carbon dioxide와 sulfur dioxide, 이산화황을 분해하며 또 산소를 또 거기서 끄집어냈죠. 유리시키면서 대기를 바꿨습니다. This made it possible. 이것이 그것을 가능하게 했던 거죠.
For higher organism to develop. 바로 고등의 식물, 고등의 유기체, 생물체가 발전하는 걸 가능하겠다. 자, 이거 higher란 말 잘 보시면 그러면 지금 나와 있는 쟤는 low란 뜻이에요. 낮다는 얘기죠. 단순한 것은 저능한 것이고 높은 것은 복잡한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인간의 심리에 higher라는 단어가 좋다는 게 표시되어 있기 때문에 인간은 좋은 거, 단세포는 나쁜 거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세상을 누가 지배해? higher가 지배해. 이러한 쓸데없는 망상에 살피는 거죠. 세계는 우리가 지배하는 게 아니에요. 박테리아가 지배합니다. 우리가 죽으면 전부 다 박테리아가 다 먹고요. 다 분해합니다. 누가 지배하는지 우리는 알 수 없어요. 오히려 박테리아가 주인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higher organism이 진화하는데 뭐 가능하겠다. When the earliest known plant cells, 최초의 그런 알려진 식물 세포는 nuclei, 우리 핵이 있는 evolve, 진화되었다. About 2 billion, 20억, 20억 년입니다, 여러분. 년 전이었어요. 그때 atmosphere, 대기는 seems to have had only about 1%, 단지 1%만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Its present content oxygen. 자, 현재의 그런 산소의 함유량의 1%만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With the emergence of the first land plant, 최초의 육지 식물의 출현과 함께 about 500 million years ago, 5억 년입니다. 5억 년. 자, 5억 년 정도의 최초 식물이 났다고 합니다. Oxygen은 산소는 reached about 대략 one third of its present concentration. 자, 산소가 도달한 것은 대략 3분의 1 정도. 그것은 현재의 concentration, 농도의 3분의 1 정도에 도달하는 데는 한 5억 년 정도 됐다. It had risen to almost its present level. 현재의 레벨, 거의 레벨까지 올라왔다. rise는 올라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현재가 좋다는 얘기죠. 우리 입장에서 보는 거예요. 현재 레벨 올라가면서 이거에 적응 못한 단세포나 어떤 식물들은 다 죽었겠죠. 우리 입장에서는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risen을 쓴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거의 현재의 레벨까지 올라왔어요. About 370 million years ago. 3억 7천만 년 전에 그렇습니다. 대략. When animal, 그때 animal들은 first spread on land, 땅에 퍼져나갔죠. Today atmosphere, 오늘날의 대기는 따라서 <clears throat> just a requirement, 하나의 필수 요소 만은 아니다. Sustain life, 생명을 지탱하는 as you know, 우리가 알고 있듯이 그러한 필수 요소이며 또한 이로써 또한 consequence of life, 생명의 하나의 결과인 것이다 라는 거죠. 대기라는 것은.
자, 못된 원숭이는 전 세계에 다 존재합니다. 중요한 포인트는 민주주의란 권력을 다수가 가져오는 거예요. 그래서 노동조합이 민주주의에 꽂힌 거예요. 제가 노동조합을 지원한다, 지지한다 이런 관점이 아니라 권력은 분명 나눠야 됩니다. 한 곳에 쏠려있는 권력은 이거는 신성국가나 종교국가나 왕정국가를 회귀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말하는 논리예요. 내가 너보다 더 낫다는 개념. 이 개념에서 빨리 벗어나야 못된 원숭이를 더 이상 여러분들의 스승으로 또는 여러분들의 사장으로 또는 여러분들의 지도자로 만들 수 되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만들 수 있는 거죠. 바로 못된 원숭이를 조심하시면 되겠죠.